리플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래에 마주한 리플의 일봉 차트의 모습을 보면 상방향으로 가는 큰 변화를 주지 않고 하방 지지선을 이탈하기 위한 압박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인데 4,100원 그리고 4,000원 주요 라인을 몇 번을 두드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때문에 이제라도 던져야 하는 것은 아니냐, 팔고 나가야 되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많이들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하지만 리플 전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렇게 추세를 흘러가는 모습을 볼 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낙폭을 두려워하는 것이지 주요 라인 아래 구간에서 세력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기만 한다면, 만약에 이게 큰 폭의 하락이 아니라 폭발적인 상승을 준비하기 위한 고점 매집 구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신다면 상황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수익을 내는 이 활시위가 당겨지면서 팽팽한 상태로 터지기 직전에 횡보 구간이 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최근에 작성된 글인데요. 리플과 특정 중개자가 보유한 지갑을 통해서 수백만 개의 XRP를 비밀리에 판매하고 있고, 최근에 3억 달러 규모의 자금 거래에 대한 투명성에 대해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글입니다. 조사에 따르면 익명 거래소, 다시 말해 태그가 지정되지 않은 주소로 전송이 되는 내용을 파헤치고 있는 부분에서 많은 비평이 우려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논란의 핵심은 리플의 월간 에스크 발행에 있습니다. 바로 이 lockup과 lockup 해제를 말을 하는 것인데, 리플은 유통량의 55%에 해당하는 약 550억 XRP가 에스크로 계약에 묶여 있다고 밝혔는데, 이 리플의 lockup 해제가 된 토큰의 일부가 거래소에 도달하기 전에 태그가 지정되지 않은 주소로 전송이 된다는 것을 on-chain의 증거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최근 제가 입수한 자료에 의하면 이더리움이 최근래에 사상 최고가를 경신했던 것처럼 리플 재단에서 직전 고점 저항을 완벽하게 뚫어버릴 수 있는 구조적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의 대형 이벤트에 맞춰서 또 한 번의 일을 낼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리플 재단의 이번 준비 일정에 맞춰서 이더리움처럼 미친 급등을 한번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번 일정에서 급등이 나오게 되면 여러분 반드시 매도해서 수익을 챙기셔야 합니다. 이 기회를 놓치게 되면 순식간에 하락해서 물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수익이 나올 때 무조건 매도 시기를 지키셔야만 온전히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정말 중요한 일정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리플과 관련된 엄청난 소식입니다. 며칠 전 작성된 문서인데요.
리플 재단과 특정 마켓 메이커 사이에서의 협약 문서입니다. 이 문서에는 리플의 가격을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의도적으로 끌어올리자라는 내용이 포함되어져 있는 협약 문서입니다. 가격을 인위적으로 펌핑하고 난 이후에 특정 구간에서 안정시켜달라라는 요청이 이 마켓 메이커에게 전달이 된 겁니다. 중요한 건 이 문서에 나와 있는 목표가만 안다면 누구나 리플의 고점 매도를 쉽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5,000원 돌파까지 할 수 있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고 1차 목표가는 3.53달러, 하나로 4,900원 라인입니다. 최근에 리플의 구간 전고점, 이 최고점이죠. 이 구간도 4,900원이었던 만큼 그만큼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서에 나와 있는 유출된 최종 목표가 역시 충분히 도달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참고로 마켓 메이커는 특정 코인의 거래를 원활하게 하고 유동성을 공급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지루했던 리플에 다시 한번 활발함을 불어넣을 수 있게 되는 건데, 자, 이들은 매수와 매도 사이에서 차익을 얻으면서 가격을 펌핑시키는 건데, 중요한 건 이렇게 유동성 공급만으로도 가격이 급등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쉽게 말해서 문서에 나와 있는 날짜에 맞춰서 이 가격에 맞춰서 매도 주문만 걸어두시면 됩니다. 누구나 급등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세력들은 2차 상승 랠리를 앞두고 가볍게 날아가기 위해서 단기 투자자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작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세 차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가장 낮은 가격에서 물량을 받아내려는 작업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도 리플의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 잘 아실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폭등이 임박했다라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지금 구간에서 다시 살짝 하락이 나오더라도, 가격이 밀리더라도 오히려 여러분들한테는 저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정보만 알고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전에도 수백 프로의 폭등이 나왔었죠. 지금 구간에서는 더 크게 날아갈 것이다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lockup 해제를 통해서 리플 정말 대형 이벤트 호재로 작용할 겁니다. 세력들, 이 기관들이 엄청나게 물량을 매집하고 있고 이 물량을 풀기 전에 가격을 엄청나게 들어 올리고 그리고 이후에 개미들에게 이 물량을 떠넘기는 과정입니다. 자, 다시 말해서 lockup 해제는 코인 시장에서 엄청난 이벤트이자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이 lockup 해제가 무엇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lockup 해제 코인은요, 일정 기간 동안에 거래가 제한되어져 있던 코인이 시장으로 물량이 풀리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이때 풀리는 물량이 증가함으로 인해서 가격 하락을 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예정되어져 있던 코인은 해당 코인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게 되면서 거래량이 증가를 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소 500%에서 1000% 이상이 터지는 대형 이벤트이고요. 이때 고래들이 수천억 원을 투자해서 잠겨있던 물량을 쏘아 올리는 과정인데, 근데 문제는 최고점에서 lockup 해제 명분으로 개인 투자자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에 대량의 코인이 시장에 풀리면서 매도 물량이 증가를 합니다. 이때 이 가격의 하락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정을 미리 확인하시고 매도 타이밍만 딱 맞추면 우리는 수천 프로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정말 큰 대형 이벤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중요한 것은 이 lockup이 풀리는 시점, 이벤트가 종료되는 이 시점, 다시 말해 lockup이 풀리는 시점과 동시에 대위기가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전부 이 점에 대해서 공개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대표적으로 리플 같은 경우에 과거의 알고리즘을 이용한 시세 조작과 엑스알피 레저 네트워크 마비를 통해 시장을 조작하고 막대한 이익을 챙겼다라는 폭로가 터져나온 바가 있습니다. 또 시장에서 lockup 해제로 인한 문제가 심각했기 때문에 리플의 300% 이상의 상승 가능성과 1000달러 도달설과 같은 랠리의 전망이 함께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렇듯 서로 충돌하는 정보들이 시장의 극심한 급등과 급락을 만들어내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 중에 2025년도 5월 11일에 솔레이어 lockup 해제 일정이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었었죠. VC들이 단 두 달 만에 폭발적으로 끌어올렸고 이때 시그널 드리면서 500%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이때 최고점에서 타이밍 놓치신 분들 가격이 크게 밀리면서 빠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역대급 폭등이 터지고 난 다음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종료되는 시점에 그대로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 타이밍에 막대한 이익을 챙길 수 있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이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다시 말해 lockup 해제 일정 시기에 맞춰서 수천 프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올 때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lockup 해제 전후의 시장 반응에 대한 분석인데요. lockup 해제 15일 전과 폭등이 나오면서 lockup 해제 15일 이후까지 시장 분위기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물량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lockup 해제처럼 시장 환경이 크게 변할 때 코인의 변동성에 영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 기회를 잘 활용해서 수익을 얻을 건데 요즘 뭐 기술적인 반등이다, 하락 패턴이다 이런 식으로 차트에서 보여주는 이 패턴 자체가 먹히지 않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올랐다가 이렇게 빼버리기 때문에 정해져 있는 일정과 날짜에 맞춰서 움직이는 것이지, 특히 단기 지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은 위험할 수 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여기 고점에서 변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lockup 해제 이벤트 일주일에서 한 2주 전부터 전반적으로 물량을 정리해 나가시고 lockup 해제 이벤트 종료 전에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고 정확한 타이밍에 팔고 나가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고점에 다다랐을 때 여러분들이 욕심을 부리게 되면 1000%만 더, 여기서 조금만 더 이런 식으로 인생 한방 노려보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욕심을 갖게 되면 처음 계획에 있었던 일정들을 여러분들이 무시를 하게 되고 다시 차트 매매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이 차트 매매는 단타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길게 보고 15일 동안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서 15일 이상 보고 큰 수익을 내는 코인들, 이런 코인들은 여러분 이렇게 차트로 매매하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덤핑을 준비하고 있는 세력들한테만 수익을 챙겨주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재차 강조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지만 1년에 여러분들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찾아오는 빅 이벤트이기 때문에 반드시 정해져 있는 lockup 일정과 함께 정해져 있는 매도 일정에 맞춰서 잘 활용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숫자 9번 그리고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타점 보내드리면서, 그리고 아직까지 lockup 해제 일정 이 관련 대응 자료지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도와드리니까 제재를 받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알려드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래 제 개인 번호로 010-9675-1627 번호로 숫자 9번 그리고 대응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lockup 해제 일정에 따른 가격 전략, 대응 자료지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코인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현실적으로 가장 쉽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겁니다. 자, 현 시점에서 바이낸스의 상장을 앞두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정황이 포착된 두 개의 코인을 긴급하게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시장에서 알기 전에 먼저 정보를 선점하는 기회를 여러분들께서 잡으신 것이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 코인은요. 차트를 보시면 지난 24시간 동안 30% 그리고 일주일 동안에 83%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 영상을 만드는 시점에서 자산의 과매수, 과매도 시장 상황을 측정하는 모멘텀 지표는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RSI 같은 경우에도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크게 밀리지 않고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그리고 있고, 이것은 강력한 매수 주체가 관리하고 있는 코인이다 라는 것을 시사하고 있는 것이죠. 자, 거래량을 보시면 다른 코인들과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수급이 터지면서 손바뀜이 일어난 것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이런 폭발적인 거래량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증거이고, 이 수요가 지속된다면 바이낸스 상장 소식이 발표되는 순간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랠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 코인 첫 번째 목표가 보수적으로 잡아도 300% 이상은 됩니다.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코인이기 때문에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코인은 더 대단합니다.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자금 흐름을 추적했을 때 유독 이 코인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유입되는 흐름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 압력이 끝나고 점진적으로 매수세가 붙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최근 핵심 저항선을 돌파한 뒤에 120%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전 저점을 깨지 않고 에너지를 다시 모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전형적인 상승 3파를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이 코인은 VC들과 대형 투자자들이 비공개 라운드에서 이미 엄청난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들이 보유한 물량에 더해서 전략적 준비금이 추가로 투입할 준비를 마쳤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자금이 투입되는 순간 바로 매수가 폭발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최근에 상장 빔을 쏘는 코인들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건 여러분들이 아직 만나보지 못해서 체감상 없다 이렇게 느끼시는 것인데, 최근 24년도 말에 상장했었던 무브먼트 코인 같은 경우에도 800% 이상의 상장 빔을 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코인 같은 경우에도 2025년도 1월 달이죠. 상장 직후에 힘을 받아주면서 이 코인도 한 차례 슈팅을 보여주면서 1680%가 폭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상장 때 1000%, 2000% 쏘는 코인들 다 그림의 떡이죠. 언제 팔아야 할지를 몰라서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제가 중요한 정보를 입수했다라는 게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 코인 재단의 토큰 분배 계획과 세력들의 초기 투자 물량, 그리고 락업 해제 시점까지 분석을 마쳤습니다. 즉 수익 실현을 위해서 물량을 던질 만한 시점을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장 직후에 욕심을 버리고 어깨에서 파는 전략으로 빠져나올 겁니다. 단기 목표 최소 1000% 수익만 보고 안전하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하실 때 100만 원, 1000만 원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데 부담이 된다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이 코인들은 5만 원에서 10만 원만 담아 놓으시면 됩니다. 이게 10만 원에 딱 1000%만 올라가도 100만 원입니다. 그리고 5000%만 올라도 500만 원이 되는 거죠. 나는 5만 원도 싫다 하시면 재미삼아 여러분들께서 10,000원만 담아 놓으시고 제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정말 이 코인들이 올랐구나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 두 개의 코인의 정체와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상 매도 시점에 대한 정보들을 곧 공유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누구보다 먼저 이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 아래 전화번호로 딱 두 글자 성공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